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에 대한 제목은 예수, 예수 그는 나의 구원주. 그러니까 예수님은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알 수 있듯이 특별히 17절에 스바냐 3장 17절 두 번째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듯이, 자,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누구에게, 어떤 사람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것입니까? 나와 같은 죄인에게, 나와 같은 죄인이 죄 가운데서 절망, 그 죄의 처참함 가운데 있는 나와 같은 죄인을 구속해 주시는 그는 나의 구원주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고 확신하게 되어지죠. 자, 오늘 우리는 성탄 감사 주일을 맞이해서 특별한 한 가지 사실을 우리가 특별하게 강조하고자 합니다. 물론 성경 말씀 모든 것이 창세기 1장 1절에부터 그 요한계시록 마지막 장 마지막 절까지 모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특별한 의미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말씀이죠. 자, 그렇지만 오늘 이 말씀 가운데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어떠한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어떠한가를 우리가 다시 한번 새삼 깨닫게 되어짐을 통해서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큰 기쁨의 대상, 하나님이 얼마나 내 자신, 내 존재 그 자체, 허물이 있고 죄가 있음에도 내 존재 그 자체를 하나님이 바라보시며 나를 기뻐하시며 그리고 나를 사랑하시는 그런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가 성탄 감사주일 설교 말씀을 통해서 특별하게 우리가 그것을 깨닫고 강조하기를 원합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이제 우리가 성탄 감사주일 설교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사실, 이 스바냐 3장 17절에서 말씀하는 것을 다시 한번 제가 반복적으로 읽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그가 너로 말미암아. 자, 이 스바냐 3장 17절에서 너는, 자, 오늘 하박국 1장 1절에서부터 우리가 전체 하박국의 스바냐의 그 내용의 말씀을 우리가 전체 이해를 하고 읽지는 않았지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특별히 스바냐 1장 말씀에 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영적인 상태가 어떠한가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구절이 있어요. 1장 5절에 보게 되면 하늘의 무별에게 경배하는 자들과 경배하며 여호와께 맹세하면서 말검을 가리켜 맹세하는 자들과, 자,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이제 하늘의 그 별들을 숭배하고, 그리고 6절에 보게 되면 여호와를 배반하고 따르지 아니한 자들, 하나님을 배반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찾지도 아니하고, 자, 그러한 사람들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한 그들을 가리켜서 특별히 이제 같은 스바냐 2장 1절에서 어떻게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을 배역하고 배반하고 우상을 숭배하는 그들을 가리켜서 어떻게 표현을 하고 있느냐면 스바냐 2장 1절에 보면 수치를 모르는 백성아 모일지어다. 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수치를 모르는 그 백성들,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부끄럽고 악한 일들을 우상을 숭배하면서 삶을 살아가면서 그들의 수치를 알지 못하는 그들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자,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하나님께서 그들의 어떤 죄로 인한 그 형벌들을 하나님께서 제거해 주시고, 자, 그러한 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느냐면 같은 스바냐 2장 12절 말씀을 보게 되면, 자, 우리 한번 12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바냐 2장 12절에 보게 되면 내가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들을 내 가운데 남겨두리니 그들이 여호와 이름을 의탁하여 보호를 받을지라. 자, 그러한 하나님을 배역하고 우상을 숭배하는 백성들이다 할지라도 그러한 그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의탁하여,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을 믿어서 그래서 보호를 받을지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어서 보호를 받는다고 하는 그 의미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구원을 받는 백성이 되게 해주신다라는 것이죠. 자, 바로 그러한 백성들, 그러한 너로 말미암아 그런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을 떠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백성들을 이제 하나님을 의탁하게 해서, 자, 신약의 말씀, 오늘 마태복음 말씀을 이제 연결시켜 생각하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보내주시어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함으로 말미암아 그 예수를 믿음을 통해서 구원의 선물을 주시는, 자, 그러한 백성들, 자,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할 때, 자, 나는, 자, 그러한 배역하고 허물 많고 그러한 수치를 모르는 그러한 삶을 살았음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존재 그 자체를, 그 존재 자체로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고 우리를 잠잠히 사랑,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그리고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자, 이 말씀을 통해서 결론의 말씀에 우리가 벌써 이르는 것 같은데 하나님의 마음이 벌써 우리에게 어떠한가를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스바냐 2장에 있는 17절과 같은 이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독생자 아들 예수를 보내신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우리를 향한 아버지의 마음이 어떠한가를 우리가 깨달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말씀을 통해서 특별히 스바냐 3장 이 3장 17절 읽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 말씀이 보여주고 있는 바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어떠한가를 알 수 있죠. 우리를 기뻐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마음, 그 마음이 곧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를 기뻐하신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먼저 본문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어떻게 말씀하고 있는가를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태어나신 바로 마리아, 동정녀 마리아와 요셉이 그 둘이 이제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되었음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은 사실에 대해 누가복음 1장 31절에서 말씀해 주고 있죠. 그 말씀을 보게 되면 이제 천사가 마리아에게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며 그 이름을 예수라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자, 그 말씀을 들은 그 놀란 마리아는 이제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찌 이 일이 있습니까? 라고 의문을 던지죠. 자, 이때 천사가 다음과 같은 말씀을 말씀해 줍니다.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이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동정녀 마리아의 몸을 빌어서 성령으로 잉태되어 이 땅에 성육신하신 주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어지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동정녀 마리아와 요셉의 몸을 빌어서 이제 성령으로 잉태되어 완전한 사람으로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두 번째로 완전한 인간으로서 태어난 예수 그리스도는 인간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어 이제 십자가에서 죄값의 그 형벌을 대신 치루어 주셨습니다. 이와 같은 속죄사역을 본문 21절은 다음과 같이 말씀해 주고 있죠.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리라. 바로 완전한 몸을, 인간의 몸을 입고 그리고 완전하신 하나님으로서 이 땅에 오신 그 주님은 바로 우리 인간의 죄값의 그 형벌을 십자가에서 우리가 받아야 할 그 형벌을 대신 치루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죄에서 구원할 자라는 것은 동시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 예수님 말고 다른 어떤 구원자가 있겠습니까? 안타깝게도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통한 그러한 구원의 길 이외에 다른 길을 찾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다음과 같은 말씀을 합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그렇죠. 하나님께서는 우리 죄인, 우리와 같은 인생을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오직 한 길, 곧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에 이르도록 하나님께서는 오직 예수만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지요.
사도 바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구원을 받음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 이 땅에 완전한 인간으로서 그리고 완전한 하나님으로서 이 땅에 태어나신 그 예수는 바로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시다라고 본문 23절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임마누엘은 23절 하반부에서 말씀한 대로 하나님이 우리와 저와 여러분과 함께 계신다라고 하는 뜻이죠. 다시 말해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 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이와 같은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스바냐 3장 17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자, 너의 하나님, 우리에게 구원주 되신 그 하나님은 바로 너의 가운데 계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스바냐 이 말씀을 통해서 이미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어떠한 형벌을 받을, 어떠한 죄 가운데 있을지라도, 어떤 반역을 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그러한 백성들을 이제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을 받게 해서, 그래서 제가 아까 읽었던 스바냐 2장 12절에서 알 수 있듯이 다시 한번 반복해서 읽으면, 내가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을 내 가운데 남겨두리 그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의탁하여 보호를 받을지니라. 자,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그 믿음을 주셔서 그래서 여호와의 이름을 의탁하여 보호를 받을지라. 하나님의 구원받은, 하나님께로부터 구원받는 그런 백성으로 하나님께서 삼아 주신다라는 것이죠. 그런 은혜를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다라는 것이죠. 바로 이렇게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는 그 반역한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에게, 그들이 죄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의탁하게 해서 여호와의 이름을 의탁하여 보호를 받을지라. 하나님을 믿을 수 있도록 그들의 형벌을 제거해 주시고 그들을 이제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는, 마침내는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지도록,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이 되어지도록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어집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이제 <clears throat> 오늘 우리에게 이 주어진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그 태어나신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어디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이겠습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에 의하면 바로 그는 임마누엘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러한 주님으로 이 땅에 태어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어지죠. 그러니까 항상 우리의 주님은 내 안에, 저와 여러분 안에 계시는 그러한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태어나심은 바로 동정녀 마리아의 몸을 빌어서 성령으로 잉태되어 완전한 인간으로 그리고 완전하신 하나님으로 태어나셨음을 우리들에게 말씀을 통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예수님은 자신의 백성을 죄 가운데서 구원하시는 그리스도로서 이 땅에 태어나셨습니다. 그리스도는 영어식 발음이죠. 헬라어로는 크리스토스. 바로 그 의미는 구원주, 구세주라고 하는 그 의미죠. 구원주로서 주님은 이 땅에 태어나셨고 그 구원주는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것입니다. 그리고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시는, 우리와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어떠한 스바냐에서 우리가 잠깐 보아서 알 수 있듯이 어떠한 죄를 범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이름을, 여호와의 이름을 의탁하여 보호를 받도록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신다라는 것을 또한 우리는 생각해 봅니다. 이제 우리는 오늘 본문이 보도해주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탄생을 통해 바로 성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어떠한가를 우리가 깨닫고자 합니다. 첫 번째 본문 스바냐 3장 17절에서 이제 우리는 두 가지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그 두 가지 마음의 모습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다음과 같은 구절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라고 하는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어떠한가를 우리가 이 방금 읽은 구절에서 깨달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구절에서 너라고 하는 그 너는 바로 스바냐 1장 5절과 6절에 있는 그 말씀, 제가 아까도 잠깐 언급했듯이 하늘의 별을 숭배하며 그리고 바알신을 숭배하며 그런 우상을 숭배하면서 그리고 여호와를 배반하고 하나님을 따르지 않았던 그러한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스바냐 2장 1절에서는 제가 아까 말씀했듯이 수치를 모르는 백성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자, 이와 같은 불의한 예루살렘 백성들 가운데 스바냐 3장 12절과 13절에서 이제 여호와의 이름을 의탁하여 보호를 받게 하신다라고, 그리고 형벌을 제거해 주신다라고 스바냐 3장 15절에서 말씀해 주고 있죠. 그래서 스바냐 3장 14절에서 이스라엘아 예루살렘아 기뻐하며 즐거워하라 라고 말씀하고, 그들의 죄값을 하나님께서 형벌을 제거해 주시고 여호와의 이름을 의탁하여서 하나님의 보호를 받을 수 있도록, 다시 말해서 그들에게 죄 가운데서 돌이켜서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고 믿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되어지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심으로 그래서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이스라엘 가운데 계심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형벌을 제거하고 그리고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그러한 전능자는 자기들 그 자기 하나님의 그 자기 백성들, 그 자신의 백성들, 그 존재 자체만으로 또 하나님께서는 그의 기쁨을 이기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을 배신하고 떠나고 수치를 모르며 죄 가운데 있을지라도 수치를 모르며 삶을 살아가는 자다 할지라도 여호와의 이름을 의탁하게 하시고 그래서 보호를 받게 해 주시어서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마침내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 주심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라. 예루살렘아, 시온아, 시온의 딸들아, 하나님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바로 그 존재 자체만 어떤 형벌을 받아 마땅한 그런 죄인됨에도 불구하고 그 존재 자체만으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형벌을 받아 마땅한 그러한 죄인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다라는 그 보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은 바로 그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고 그리고 잠잠히 사랑한, 기뻐하시며 사랑하는 그 백성들, 자신의 백성들, 어리석고 무지한 그런 백성들임에도 불구하고 그 존재 자체만으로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기뻐하시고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구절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와가 이스라엘 왕으로서 이스라엘 가운데 계시고 그리고 그들의 형벌을 이제 제거해 주시고 이제 구원을 베풀어 주신 전능자, 바로 그 전능하신 하나님, 바로 그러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 무지하고 어리석은 수치를 모르는 그러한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그 존재 자체만으로도 하나님은 기쁨을 이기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스바냐 2 12절 말씀대로 여호와의 이름을 의탁하는 자들, 그리고 이들의 형벌을 제거하여서 그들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형벌을 제거해 주시고 그리고 여호와의 이름을 의탁하게 하여서 하나님의 보호를 받게 해 주시는 그러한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는 것을 15절에서 말씀해 주고 있죠. 하나님께서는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의 구원주로 보내시어 우리 가운데 계시는 주님으로서 그리고 우리 존재 그 자체를 기뻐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죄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기쁨을 가지신다라는 거예요. 죄인이라 할지라도 그 내 존재 자체 어떤 허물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수치스러운 삶을 살아갔다 할지라도 그 존재 자체만으로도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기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그 구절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두 번째, 하나님의 마음은 너를 잠잠히 사랑한다라는 것입니다. 죄인을 향해 구원을 베푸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바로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죄인이다 할지라도 우리를 사랑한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이 증명해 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자, 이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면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근데 이 세상이 어떤 세상입니까? 우리가 어떤 존재였습니까? 하나님을 배반하고 수치스러운 그런 온갖 죄를 범했음에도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시고 그냥 가만히 계셨습니까? 그들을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구원해 내시기 위해서 독생자 아들 예수를 이 땅에 보내셨다라는 것입니다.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나와 같은 죄인을 구해 주시기 위해서 오신 것, 바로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드러내주는 그러한 성육신의 사건이 되는 것입니다. 결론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의 사건은 이 세상의 사람들에게 바로 나와 같은 죄인들, 또 스바냐서에서 나온 그 이스라엘 백성들, 자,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기쁨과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하나님의 마음이 드러나지는 그러한 성육신의 사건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성탄주일, 이 성탄감사주일 예배, 특별히 설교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말씀하고 있듯이, 그리고 스바냐 본문 3장 17절에서 말씀하고 있듯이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며, 너가 누구입니까? 다시 반복하면 그 수치스러움을 알지, 죄 가운데 있으면서도 자신의 부끄러움과 수치스러움을 알지도 못한 채 삶을 살아 어리석은 인생이다 할지라도 그 존재 자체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잠잠히 사랑하신다. 그리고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말씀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죄악된 세상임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의 마음은 바로 그 죄악된 세상 죄인을 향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희생하심을 통해서, 십자가에서 그 희생을 통해서 우리를 구속해 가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바로 예수님을 보내신, 이 땅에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저와 같은 죄인된 이 세상에, 죄악된 이 세상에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은 나와 같은 죄인을 바라보면서조차도, 죄인을 바라보면 죄인임에도 조차도 나를 기뻐하신다는, 그리고 나를 사랑하신다는 이 얼마나 놀라운 역설적인 하나님의 사랑의 사건입니까? 기도하겠습니다.